세계 물의 날을 맞아 대구 경북 지역 곳곳에서 물 부족 문제인식과 물환경 보존을 위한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세계 물의 날을 맞아 대구 경북 지역 곳곳에서 물 부족 문제인식과 물환경 보존을 위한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세계 물의 날은 1992년 유엔 총회에서 지정 선포된 이후 1995년부터 정부 차원의 기념 행사를 실시해오고 있으며 지역 곳곳에서도 매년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포항시 북구 송라면 송라 9878 부대는 20일 광천리 일대에서 세계 물의 날을 맞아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자연정화 활동을 실시했으며 포항시 북구 장량동에서도 각 통장협의회 외 14개 단체의 200여 명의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자연정화 활동을 벌였습니다. 경북 영주시도 도시를 위한 물을 주제로 한 제20회 세계 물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으며 물의 날을 맞아 환경 관련 시설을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환경 보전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적극적인 물사랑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대구시는 22일 문화예술회관에서 세계 물의 날 기념식과 물심포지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열린 제6차 세계물포럼의 열기에 이어 2015년 제7차 세계물포럼 성공 개최, 그리고 물산업 중심도시로의 비상을 다짐했습니다. 기념식 후에는 사단법인 대구 경북 물포럼과 공동으로 물심포지엄을 열어 영남대 이순탁 교수가 제7차 세계물포럼 성공 개최를 위한 물의 도시 대구 위상제고 방안이라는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대구시는 세계 물의 날을 계기로 시민들이 물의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도록 3월 한 달간 물사랑 참여 및 집중 홍보 기간으로 정해 다양한 물 관련 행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